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30일 뉴스7 시작합니다.
5.18 당시 시민군 통역관으로 활동했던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위원회의 첫 공식 일정으로 5.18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인 위원장은 정치적 언급을 자제했지만 위기에 몰린 국민의힘이 통합을 내세워 서진정책에 재시동을 걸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박지성 기자입니다.
통합을 내세우며 첫 공식 일정으로 5.18 묘역 참배에 나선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전신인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그랬듯 인요한 위원장 역시 5월 영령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또 5.18 시민군 통역관 당시를 회상하며 광주 민주화 운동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태인들이 한 말을 빌리자면 용서는 하되 잊지 말자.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우리 자식들한테 광주의 의미를 잘 가르쳐서.
인 위원장은 정치적 발언을 자제했지만 호남 포용에는 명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방명록에 광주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완성해가고 있다고 썼고 이제는 중앙에서 5.18을 챙기겠다고도 말했습니다. 광주 출신의 김경진 혁신위원은 호남 예산을 챙기고 5.18 헌법 전문 수록을 논의하기 위한 간담회를 열 계획이라며 서진정책 재개를 구체화했습니다.
저희들의 진심이 덜 통했다고 판단이 되는 대목이고요. 더욱더 저희들은 진심으로 다가서는 노력을 보이는 것이 가장 최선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위기 때만 호남을 찾는다고 꼬집었습니다.
5.18은 선거 때만 되면 찾아가는 꿀단지가 아닙니다. 더 이상 광주를 우롱하고 조롱하지 마십시오.
민주당 광주시당도 혁신위가 5.18 망언 등으로 징계를 받은 김재원 전 최고위원의 사면을 추진하는 것은 또 다른 폄훼라며 5.18 헌법 전문 수록 추진에 진정성을 가지고 동참하라고 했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